저는 작별하지 않는다 강연을 하게 된 연사자 이채연입니다. 다들 얼마 전에 한강 작가님께서 한국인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다는 사실 들으셨나요, 다들?
네.
들으셨죠? 사실 저도 이걸 들은 날 2024년 10월 10일이 진짜 잊혀지지 않아요. 제가 문과대에서 공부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뉴스 속보가 뜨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강 작가님이 노벨 문학상을 탔대요. 그래서 저 처음에 이게 아, 거짓 뉴스구나 할 정도로 안 믿겼어요. 그러면서 믿고 나니까 벅차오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전까지 노벨문학상 수상 작품을 읽으려고 하면 저는 한 개 국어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번역서를 읽었어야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작가가 고심하면서 쓴 그 단어 하나하나, 문장 하나하나를 느끼기에는 아쉬움이 있었죠. 그런데 이제는 노벨문학상 수상 작품을 원서로 읽을 수 있다니 너무 신나지 않아요?
맞아요.
네.
너무 신나죠?
네.
네.
여기 보이시는 분이 한강 작가님인데 그 세계 3대 문학상이라고 일컫는 게 이 영국의 맨부커상과 프랑스의 콩쿠르상, 그리고 마지막이 스웨덴의 노벨문학상이에요. 근데 이 중에서 2016년에 채식주의자라는 책으로 한강 작가님은 이미 영국의 부커상을 수상하셨고 올해 노벨문학상까지 수상하면서 세계 3대 문학상 중 2개를 석권한 굉장한 업적을 남겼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그런 한강 작가님의 대표작을 몇 개 놔뒀는데 혹시 한강 작가님 책 읽어보신 거 있으신 분 계신가요? 승원이 혹시 뭐 읽어봤나요?
소년이 온다만 읽어봤습니다.
어땠나요, 읽고?
저 옛날에 읽어서 사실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약간 난해.
기억이 약간 나네요. 이따가 또 소년이 온다 같이 읽을 거라서 그때 읽었던 기억 떠올리면서 같이 따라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뒤에 혹시 뭐 읽어보셨나요?
저도 소년이 온다 읽었어요.
어떠셨나요, 읽고?
좀 충격적이었어요, 생각보다.
충격? 그쵸. 되게 그 고통에 대해서 되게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으니까. 혹시 소년이 온다 말고 다른 책 읽어보신 분 계신가요? 어떤 거 읽어보셨나요?
저 채식주의자랑 서랍에 저녁을 넣어두었다 읽어봤어요.
아, 서랍에 저녁을 넣어두었다는 시집이죠.
네네.
혹시 저는 사실 이 시집을 안 읽어봐서 그런데 혹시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그 소설 읽을 땐 되게 뭐랄까 강하고 되게 강렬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시집은 생각보다 되게 서정적이라서. 네.
아, 또 그 분위기가 다르군요.
네네.
혹시 여기에 작별하지 않는다 읽어보신 분은 안 계신가요? 안 계시는군요. 이따가 같이 읽을 건데 이따 같이 읽으면서 작별하지 않는다는 또 어떤 소설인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넘어가기 전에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 노벨문학상은 사실 어떤 작품한테 주는 게 아니라 작가에게 주는 상이라서 어떤 작품으로 인해서 노벨문학상을 타게 됐는지 사실 알 수가 없어요. 다만 수상자 선정 사유를 보면 유추해 볼 수는 있습니다. 올해 스웨덴 한림원에서 발표한 올해의 수상자로 노벨 한강 작가님을 선정한 이유입니다. 역사적 트라우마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인간 삶의 유약함을 드러내는 강렬하고 시적인 산문이기 때문에 한강 작가님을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선정했다는 건데요. 여기 눈에 띄는 단어가 있죠. 역사적 트라우마. 아까 소년이 온다를 읽으신 분들도 계셨는데 사실 한강 작가님은 이러한 역사적 트라우마를 다룬 소설들을 몇 권 냈었어요. 바로 소년이 온다와 방금 제가 말했던 작별하지 않는다입니다. 읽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소년이 온다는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루고 있고 작별하지 않는다는 제주 4.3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소년이 온다가 출간된 것은 2014년, 그리고 작별하지 않는다가 출간된 것은 2021년인데 그렇다 보니까 두 소설의 출간 사이에는 7년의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두 소설을 모두 읽어봤는데 읽어보면서 한강 작가님이 역사적 트라우마를 다루는 방식이 굉장히 달라졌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작별하지 않는다를 처음 읽게 된 것은 뭔가 다른 이유가 아니라 그 작별하지 않는다의 작가의 말을 우연히 보게 됐는데 그걸 보고 저는 이게 무슨 소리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소년이 온다, 아니, 작별하지 않는다의 작가의 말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몇 년 전 누군가 다음에 무엇을 쓸 것이냐고 물었을 때 사랑에 대한 소설이기를 바란다고 대답했던 것을 기억한다. 지금의 내 마음도 같다. 이것이 지극한 사랑에 대한 소설이기를 빈다. 제가 이걸 봤을 때는 이미 소년이 온다를 읽고 난 후였는데 똑같이 역사적 트라우마를 다루는 책이라면 사실 납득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 책은 분명 고통에 대한 소설이었고 그 고통을 증언하는 소설이었는데 어떻게 이 책은 사랑에 대한 소설이 될 수 있지? 역사적 트라우마를 증언하는 소설이 어떻게 사랑에 대한 소설일 수 있지? 그게 너무 궁금했고 오늘 이 강연에서도 제가 품었던 이 물음을 같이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또 소년이 온다와 작별하지 않는다에서 어떻게 그런 고통을 증언하고 있는지도 함께 살펴보고 싶습니다. 먼저 소년이 온다입니다. 소년이 온다는 2014년에 출간된 책으로 광주 5.18 민주화운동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의 목차는 다음과 같은데 1장에서 벌어진 어떠한 사건에 의한 거대한 힘의 폭발이 2장, 3장, 4장 그 뒤로 해서 계속해서 퍼져나가는 듯한 전개를 보이고 있어요.
1장의 내용은 이제 중학교 3학년인 동호가 자신의 친구인 정대가 총에 맞는 것을 눈앞에서 봐요. 그래서 그 정대의 시신을 찾기 위해서 도청으로 향합니다. 그 당시에 총에 맞은 시신들이 이렇게 도청에 와가지고 도청에서 중학생, 고등학생 그리고 어린 청년들이 이렇게 시신을 염하는 일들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동호가 본 그 풍경은 너무 잔인합니다. 그 총에 맞은 시신이 저녁마다 물밀듯이 들어와요. 근데 총에 맞았잖아요. 그 시신의 상태가 온전할까요? 온전하지 않죠. 그 총을 맞은 부위로 반투명한 창자가 막 밀려 나오는데 시신을 염해야 되니까 그 중고등학생 어린 학생들이 그걸 막 밀어 넣다가 뛰쳐나가서 토를 하고 그러한 굉장히 잔인한 광경이 펼쳐집니다. 이 소설에서 도청에 있었던 인물들 중에 중요하게 다루는 인물은 진수, 동호, 은숙, 선주인데 이들의 연령이 다 어려요. 동호가 중학교 3학년, 그리고 나머지 진수, 은숙, 선주는 고등학생이에요, 불과. 근데 이 어린 학생들이 왜 그 도청에서 그 잔인한 장면을 목격하고 있었어야만 했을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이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을 알기 위해서는 1979년 10월 10일 박정희 전 대통령의 사망으로 시간을 거슬러 가야 합니다. 혹시 여기서 서울의 봄 영화 보신 분 계신가요? 오, 진짜 많이 보셨네요. 저도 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분명 박정희 대통령이 죽고 서울에도 봄이 올 것이라고 기대한 것과는 달리 전두환과 노태우를 비롯한 신군부 세력이 12.12 군사 반란을 일으켰고 그들의 집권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한국의 민주주의가 더 후퇴할 것을 걱정한 시민들이 들고 일어나죠. 그 운동을 벌였고 그것은 1980년 5월 초에 절정에 이르릅니다. 그런데 이런 시위가 계속 진행되도록 놔두지 않죠. 그렇다 보니까 신군부 세력은 계엄령을 선포합니다. 근데 사실 분명 전국적으로 일어난 시위였는데 왜 하필 광주에서만 이렇게 참혹한 그런 학살이 일어나고 그랬을까요? 사실 전국의 대학생들은 계엄령 선포 전 우리 계엄령이 선포되면 다 같이 거리로 나와서 시위를 하자 약속을 했지만 막상 계엄령이 선포되자 다른 지역의 시위들은 대부분 소강된 상태였어요. 하지만 광주만이 전남대를 중심으로 해서 거세게 민주화 운동을 일으켰죠. 그렇다 보니까 사실 신군부 세력은 그러한 군대를 광주에 몰집시킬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21일에 결국 그런 군대는 시민들을 향해서 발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참다 못해서 26일에 광주 시민들은 총기를 다 버리고 죽음의 행진을 시작합니다. 정말 죽을 각오를 하고 가서 협상을 시도한 것인데요. 어떤 내용이었냐면 학살을 멈추고 잡아간 시민들을 풀어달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협상 받아들여졌을까요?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다음 날인 27일 새벽 계엄군은 도청을 완전히 감쌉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도청 옥상에서 이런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해요. 시민 여러분, 도청으로 나와주십시오. 지금 계엄군이 시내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광주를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지금 도청으로 나와주십시오. 이러한 안내 방송이 광주 전역에 퍼지고 1시간 뒤인 새벽 4시 계엄군은 일방적인 총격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청년들이 그곳에서 죽습니다. 소년이 온다는 이러한 27일 새벽에 있었던 도청 진압작전을 중심으로 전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1장에서는 이 진압작전의 일부가 보여지고 그거에 대해 그 사건 이후에 남겨진 사람들의 트라우마를 그 뒷장에서 보여주고 또 그 사람들의 눈을 통해서 진압작전을 다시 보여주는 식으로 전개를 하는데요. 여기 근데 그렇게 도청에 남아있던 인물들이 굉장히 어렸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사실 동우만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소설의 목차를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에서는 그렇게 도청에 가게 된 동우의 이야기가 전개되고요. 2장에서는 그 동우가 찾으러 갔던 게 정대의 시신이었죠. 그런 정대의 이야기가 영혼의 상태에서 죽은 상태에서 서술이 됩니다. 그리고 3장에서는 사실 은숙은 도청 진압작전이 시작되기 전에 빠져나왔었어요. 그렇게 살아남은 은숙의 죄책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다음 4장에서는 그 현장에서 살아남았지만 총기를 소지했었다는 이유로 잔인하게 고문을 받아야 했던 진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5장에서는 살아남은 선주가 그 트라우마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잊고 싶었지만 잊을 수 없었던 그러한 선주의 이야기가 나오고, 6장에서는 진압작전이 시작되기 전에 동우를 찾으러 도청에 갔었지만 결국 그렇게 끝끝내 영영 동우를 잃어버리게 된 동우 어머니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사실 이날 새벽에 동우는 중학교 3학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동우 보고 너는 너무 어리니까 집에 가라고 했어요. 근데 가지 않고 동우는 거기서 죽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동우가 막 용감하고 정의로운 사람이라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한강 작가님은 그곳에 남았던 사람들이 얼마나 연약하고 유약하고 또 두려움에 가득 찼었는지 그것을 집중적으로 보여줍니다.
은숙은 도청에 나서기 전에 동호에게 같이 가자고, 지금 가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동호는 가지 않겠다면서 도망쳐요. 그런데 그런 동호의 눈에 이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 차서 마구 떨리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두려웠으면 도망치면 되잖아요. 사실 저 같아도 도망을 치고 싶었을 거예요. 그런데 왜 도망치지 않았을까요? 살아남은 진수는 이후에 이렇게 진술을 합니다. 선생은 압니까? 자신이 완전하게 깨끗하고 선한 존재가 되었다는 느낌이 얼마나 강렬한 것인지, 양심이라는 눈부시게 깨끗한 보석이 내 이마에 들어와 박힌 것 같은 순간의 광휘를. 그날 도청에 남은 어린 친구들도 아마 비슷한 경험을 했을 겁니다. 그 양심의 보석을 죽음과 맞바꿔도 좋다고 판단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무것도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총을 메고 창 아래 웅크려 배가 고프다고 말하던 아이들, 소회의실에 남아 카스텔라와 환타를 얼른 가져와 먹어도 되느냐고 묻던 아이들이 죽음에 대해서 뭘 알고 그런 선택을 했겠습니까? 진수라는 인물은 그 5월 27일 잔인한 새벽에서 살아남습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고문을 당해야만 했죠. 그 고문을 다 견디고 감옥을 나오지만 한 장의 사진을 보고 진수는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합니다. 그 사진은 이렇게 도청 앞에 일렬로 아이들이 죽어있는 사진이었는데요. 거긴 사실 동호도 거기에 같이 죽어 있었어요. 도청을 같이 지켰던 이들의 죽음이 너무 슬퍼서였을까요? 아닙니다. 사실 그날 새벽에 진수는 동호를 비롯한 어린 친구들한테 이렇게 말해요. 숨어 있다가 총격이 그치면 총을 버리고 두 팔을 들고 줄을 맞춰서 나가서 항복을 해라. 그럼 살 수 있을 것이다. 너희는 너무 어리니까 그렇게라도 살아남아라. 근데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진이 말하는 바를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진에서 이 아이들이 나란히 누워있는 건 이렇게 가지런히 옮겨놓은 게 아닙니다. 한 줄로 아이들이 걸어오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시킨 대로 두 팔을 들고 줄을 맞춰 걸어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이렇게 총을 쏜 다음에 아이들을 가지런히 옮겨놓은 게 아니라 두 팔을 들고 줄에 맞춰서 항복하러 걸어 나온 아이들을 그대로 쐈던 것이죠. 계엄군이. 진수는 이 아이들은 자신의 말을 철석같이 믿고 그렇게 하면 살 수 있을 거라는 말에 이렇게 행동한 것이었던 것뿐인데 그 아이들이 죽은 사진을 보자 사실 살아남았어도 살아남았다고 말할 수 없는 상태였겠죠. 이렇게 소년이 온다에서 보여주는 이런 그 역사적 트라우마는 사실 동호를 제외한 인물들은 살아남았어요. 살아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과연 이들이 살아남은 상태라고 말할 수 있는가 의문을 가질 정도로 얼마나 그런 역사적 트라우마가 남긴 상처가 깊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별하지 않는다로 넘어가기 전에 그렇게 동호를 영영 잃을 수밖에 없었던 동호 어머니의 말을 마지막으로 소년이 온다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너를 찾아갔을 적에 네가 그리 순하게 저녁에 들어갈라요 말하지 않았더라면 어땠을까? 나는 안심을 하고 집에 가서 네 아버지한테 그랬어. 6시에 문 잠그고 집에 온다. 다 같이 저녁 먹자고 약속했어. 다음 작품은 작별하지 않는다인데요. 작별하지 않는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21년에 출간된 소설로 제주 4.3 사건을 다루고 있죠. 이 소설은 소설의 주인공인 경아가 광주에 대한 소설을 쓴 이후 어떠한 꿈을 꾸게 되면서 그 꿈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사실 한강 작가님이 소년이 온다를 쓰고 나서 꿈이기도 하다라고 밝히셨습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다들 눈을 감고 제가 읽어드리는 거에 따라서 그 꿈의 이미지를 한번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근 눈이 내리고 있었다. 내가 서 있는 벌판의 한쪽 끝은 야트막한 산으로 이어져 있었는데 등성이에서부터 이편 아래쪽까지 수천 그루의 검은 통나무들이 심겨 있었다. 여러 연령대의 사람들처럼 조금씩 다른 키에 철길 침목 정도의 굵기를 가진 나무들이었다. 하지만 침목처럼 곧지 않고 조금씩 기울거나 휘어 있어서 마치 수천 명의 남녀들과 야윈 아이들이 어깨를 웅크린 채 눈을 막고 있는 것 같았다. 묘지가 여기에 있었나? 나는 생각했다. 이 나무들이 다 묘비인가? 우듬지가 잘린 단면마다 소금 결정 같은 눈송이들이 내려앉은 검은 나무들과 그 뒤로 엎드린 봉분들 사이를 나는 문득 걸었다. 문득 발을 멈춘 것은 어느 순간부터 운동화 아래로 자작자작 물이 밟혔기 때문이었다. 이상하다 생각하는데 어느 틈에 발등까지 물이 차올랐다. 나는 뒤를 돌아보았다. 믿을 수 없었다. 지평선인 줄 알았던 벌판의 끝은 바다였다. 지금 밀물이 밀려오는 거다. 나도 모르게 소리내어 물었다. 왜 이런 데다 무덤을 쓴 거야? 점점 빠르게 바다가 밀려 들어오고 있었다. 날마다 이렇게 밀물이 들었다 나가고 있었던 건가? 아래쪽 무덤들은 봉분만 남고 뼈들이 쓸려가 버린 것은 아닌가? 시간이 없었다. 이미 물에 잠긴 무덤들은 어쩔 수 없더라도 위쪽에 묻힌 뼈들을 옮겨야 했다. 바다가 더 들어오기 전에, 바로 지금. 하지만 어떡해? 아무도 없는데. 나한텐 삽도 없는데. 이 많은 무덤들을 다 어떡해? 어쩔 줄 모르는 채 검은 나무들 사이를 어느새 무릎까지 차오른 물을 가르며 달렸다. 여기까지가 꿈의 내용인데요. 혹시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셨나요?
좀 뭔가 무서운 것 같아요.
약간 무섭고 좀 막막한 느낌도 들지 않나요? 혹시 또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어떤 느낌?
압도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저 압도되는 기분. 묘비처럼 세워진 검은 나무들이 있는데 거기에 물이 밀려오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 거잖아요. 이러한 꿈을 꾸고 경화는 자신이 이게 광주에 대한 소설을 써서 꾼 꿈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인선에게 연락해서 이 꿈에 대한 내용을 다큐멘터리로 만들어 보자고 말을 합니다. 인선은 어떠한 다큐멘터리를 찍는 사람이었냐면 약간 학살에 대한 것들을 찍는 사람이었어요. 그 베트남전에 우리나라 군인들도 파견이 됐었는데 사실 그곳에서 학살도 일어났었고 강간 같은 사건들도 일어났었죠. 그러한 피해자들에 대한 증언을 담아내는 그러한 다큐멘터리 작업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찍어보자는 말은 몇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몇 년째 결렬됩니다. 결렬되다가 어느 하루는 인선에게 전화가 갑자기 온 거예요. 그래서 받았는데 다른 말 없이 신분증만 챙기고 어느 병원으로 와달래요. 그래서 갔더니 혼자서라도 그 다큐멘터리를 만들겠다고 목공 작업을 하다가 손가락이 잘린 인선이 병원에 누워 있었습니다. 다행히 봉합수술은 제대로 됐어요. 그런데 신경이 끊어지지 않으려면 이 잘린 부위를 3분에 한 번씩 바늘로 찔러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3주 동안. 너무 고통스러운 과정이죠. 인선의 표정은 뭔가 포기한 듯 하기도 하고 담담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더니 온 경화를 확인한 인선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당장 제주도에 있는 내 집으로 가줘. 거기에 내가 앵무새 암화를 두고 왔어. 근데 오늘이 지나면 얘는 죽을 거야. 너가 지금 가서 밥을 주고 살펴줘. 그래야 얘가 살 수 있어. 라고 했고 경화는 사실 너무 당황스럽죠. 하지만 인선의 부탁이 그러하다니까 당장 제주도로 떠납니다. 제주도에 딱 도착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내려요. 경화가 타고 온 이후의 비행기들은 다 결항됐어요. 버스도 오지 않습니다. 사실 인선도 경화도 인선의 집에 전에 한번 와본 것뿐이지 정확한 집의 위치도 몰라요. 그런데 이 눈이 너무 많이 내리니까 눈앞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진짜 겨우, 진짜 겨우 간신히 인선의 집에 도착을 합니다. 도착했는데 아까 뭘 찾아서 인선의 집에 왔었죠? 맞아요, 앵무새. 그래서 앵무새의 행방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케이지를 열고 앵무새를 딱 확인했는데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경화는 그 앵무새를 앞마당에 묻어주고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전기며 난방이며 가스며 다 끊긴 거예요. 그래서 그 추운 인선의 집안에 인선의 두꺼운 코트들을 이렇게 껴입고 눕습니다. 그렇게 누운 경화의 눈앞에 분명 서울에 있어야 하는 인선과 방금 자기가 묻어줬던 앵무새 아마의 환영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소설은 굉장히 이게 꿈인가 현실인가 싶게 그게 되게 혼동되면서 전개가 되는데요. 자신의 앞에 나타난 인선은 갑자기 서랍을 열더니 어떤 스크랩북을 펼쳐서 보여줘요. 근데 그 스크랩북은 제주 4.3 사건에 관련된 사진과 기사들이 스크랩된 책이었어요. 그러면서 이거는 자신의 어머니인 정심이 만든 책이래요. 그러면서 소설은 정심의 증언으로 이제 제주 4.3 사건이 어떤 사건이었는지를 보여주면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주 4.3 사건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시기 위해서는 이제 1947년 해방 이후에 3월 1일에 3.1절 기념행사가 제주도에서 열렸었어요. 그런데 기마 경찰이 말발굽으로 어떤 어린애를 친 거예요. 근데 못 본 건지 그냥 가버립니다. 사실 화가 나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쫓아가서 사과해라 사과해라 하는데 경찰이 폭동으로 착각해서 발포한 거예요. 그래서 3.1절 행사를 한다고 해서 구경 나왔던 사람 6명이 죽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그러한 남로당의 뭔가 무장 시위도 있었고 하면서 이제 이승만 박사의 남한만의 단독정부 수립을 위해서 50 총선거가 열렸을 때 제주도 사람들은 보이콧을 선언하고 다 산으로 올라가 버립니다. 그래서 제주도는 개표조차 못했어요. 투표율이 너무 낮아서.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 이승만 정부의 입장에서는 이 제주도가 어떻겠어요? 좀 눈에 가시지 않았을까요? 그쵸? 그래서 제주도를 빨갱이 소굴이다라고 낙인 찍고 그 빨갱이를 정리하겠다는 명분으로 군대를 파견하고 말도 안 되는 학살을 시작했던 거죠. 그 학살의 규모가 얼마나 심각했냐면 이게 4.3 사건 희생자 분포 지도인데 이런 지역은 500명 이상이 사망했고 이런 지역은 400명에서 500명, 진짜 정말 많은 사람이 죽었고 통계를 내자면 당시에 제주도에 살던 9명 중에 1명이 죽었대요. 그 정도로 많이 죽었어요. 근데 제주도 사람들은 당시에 다들 숙성어래, 조용히 해라, 말하지 못했어요. 왜냐면 제주 4.3 사건은 정말 단기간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7년이 넘게 이어진 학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말을 꺼내는 순간 나도 죽는 거예요. 당시 제주도의 모든 집이 초상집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아무도 말을 할 수 없는 역사였어요. 이러한 인선의 어머니인 정심도 이러한 제주 4.3 사건의 피해자이자 생존자인데 굉장히 어렸을 때 이 일을 겪었어요. 근데 당시에 처음 군대가 파견됐을 때 표적은 아무래도 무장대와 연락할 수 있는 젊은 남성들이 표적이었어요. 그래서 집에서는 그런 아들이 있으면 숨기기 급급했죠. 그렇게 긴장감이 제주도 전체에 감도는 때에 하루는 정심이 언니와 함께 당숙내로 심부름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심부름을 갔다가 돌아왔는데 마을이 쑥대밭이에요. 마을 저쪽 들판에 뭐가 잔뜩 쌓여 있는데 눈이 덮여 있어서 잘 안 보여요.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까 그게 다 마을 사람들 시신인 거예요. 근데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그 위에 눈이 덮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어린 정심과 언니는 손을 꼭 잡고 그 시신들 얼굴 위에 쌓인 눈을 닦아내기 시작합니다. 왜? 엄마, 아빠, 동생, 오빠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그곳에서 엄마와 아빠는 찾았지만 오빠와 동생은 아무리 봐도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살아남았나 하고 집으로 돌아갔는데 동생은 총을 맞은 채 어떻게 기어온 건지 집 마당에 죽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빠는 보이지 않아서 정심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오빠는 발이 빨라서 어떻게든 도망을 쳤구나, 그렇게 살아남았겠구나 하면서 오빠를 평생 동안 찾아다닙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주도 밖에 있는 감옥에 이제 수감됐었다는 기록을 발견해요. 왜냐하면 당시에 죽이지 않은 사람들은 감옥에 데려가서 고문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일이. 근데 수감됐었다는 기록이 있고 다른 감옥으로 이전됐다라고는 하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 그 이상의 행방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심은 오빠를 계속해서 찾습니다. 언제까지? 인선이 자신의 어머니 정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그 3년 동안 대구 실종 재소자 제주유족회가 정기적으로 그 광산을, 그러니까 그 광산이 제주 4.3 사건의 피해자 유골이 잔뜩 발견된 그 광산을 방문했다는 걸 나는 몰랐어. 엄마가 그들 중 한 사람이었다는 것도. 그때 엄마 나이가 72에서 74, 무릎 관절염이 악화되던 때야. 사실 정심은 치매를 4년간 앓다가 결국 세상을 떠났는데 정말 그 치매를 앓기 직전까지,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오빠를 찾아다녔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정심의 태도에서 저는 이 책의 제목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정심은 한순간도 작별한 적이 없어요. 그런 오빠를 찾는 행위로부터, 그리고 오빠가 살아있다면 그 얼굴을 보기 위해서, 죽었다면 그 유골이라도 찾기 위해서 그렇게 계속해서 애도하고 찾고 하는 거를 작별한 적이 없었습니다. 소년이 온다와 작별하지 않는다를 다 읽어봤는데 이 두 소설의 차이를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 사실 소년이 온다 같은 경우에는 그 광주 5.18 민주화 운동이 그 현장이 얼마나 잔혹했는지, 그리고 그 역사적 트라우마가 남긴 그 흔적이 얼마나 깊었는지, 그 고통에 대해서 자세하게 서술을 해줘요. 근데 이제 아까 작별하지 않는다를 읽으신 분들이 없어서 제가 하는 말이 얼마나 전달될지 모르겠는데, 그에 반해 작별하지 않는다는 제가 읽고 느낀 감상은 이 소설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 그려내는 이미지가, 서술이, 묘사가 너무 아름다워요. 왜냐하면 이 소설에서는 계속해서 하늘에서 내리는 그 가벼운 눈송이, 그리고 그 눈송이의 질감, 그리고 새하얀 눈이 덮인 들판에 어딘가 그 따뜻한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앵무새 아마의 작고 부드러운 가벼운 깃털, 그리고 흔들리는 연약한 촛불, 약간 이런 이미지들을 계속해서 사용하면서 분명 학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설의 분위기를 아름답게 끌고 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소설의 서술에 의해서 느낄 수 있었던 것은 뭔가 정심이 느꼈을 그런 역사적 트라우마에 대한 고통보다도 아, 정심이 한평생을 바쳐서 오빠를 찾아다닌 마음이 이거였겠구나. 이렇게 깊고 따뜻한 사랑이었겠구나. 그러니까 이런 것을 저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인선이 찍었던 다큐멘터리가 학살에 대한 다큐멘터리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읽고 느낀 점은 또 제주 4.3 사건만을 다룬 책은 아니다라는 느낌이었어요. 뭔가 많은 학살들을 다 아울러서 설명을 하고 있다라고 느꼈었고, 사실 지금 이 순간도 전쟁은 이 지구 어딘가에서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어요. 한강 작가님은 작별하지 않는다라는 소설의 제목에 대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 뜻이 이러하다고. 어떤 사랑도 애도도 종결하지 않겠다는 각오이자 결의. 저는 작별하지 않는다의 제목을 처음 보았을 때 고통으로부터 작별하지 않겠다는 얘기인 줄 알았어요. 그게 애도니까 고통으로부터 작별하지 않고 그런 애도를 계속하겠다는 의미인 줄 알았는데 작별하지 않겠다는 그 주체는 고통뿐만 아니라 애도 자체이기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처음 생각하게 됐어요. 완결된 애도가 있을 수 있을까? 종결된 애도가 있을 수 있을까? 아, 너무 이런 사건 너무 고통스럽다, 슬프다, 그래서 애도한다. 끝이 날 수 있을까? 사실 애도를 한다는 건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죠. 그리고 그게 끝나지 않는다는 건 저 꿈에서 봤던 것처럼 너무 막막하고 두려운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인간다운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애도를 종결하지 않겠다는 그 마음, 이거는 어떻게 봐도 저는 이게 사랑이구나 라고 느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이게 사랑에 대한 소설이 될 수 있었겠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강연 들으신 여러분들도 모두 그 사랑을 사랑으로부터, 애도로부터 종결하지 않으셨으면, 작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